말로 연습. 아, 근데 르르땅 발로란트 좋아하시죠?
응. 아, 맞아요. 응.
그거 알아?
맞죠?
<laughs> 응.
이세돌은 원래 6명이었대.
많이 하는 거 맞거든요.
아, 정말? 근데 나 너무 못하지 않아요?
응. 아, 근데 나도 처음에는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잘했어요.
응. 아, 어, 어, 칭찬?
왁두 빡치게 해.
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칭찬?
<laughs>
응, 고마워요, 유니짱.
아, 근데 진짜 에임도 좋고 스킬도 잘 쓰니까 응, 티어가 빨리 올라갈 것 같아.
응, 응. 응, 응. 아, 진짜? 응. 아, 진짜요?
지금 어디시죠?
지금 고르도 산.
어? 플래티넘 가겠네?
응, 응, 응. 완전 눈앞.
음,
응.
<laughs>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은 윤희가 기대하겠습니다.
응, 응. 어, 유니짱 티어 어디?
윤희 지금은 다이아 2인데 지금까지 최고 티어가 프리미어이었어요.
오. 최고 티어가 언제?
최고 티어가 한 반년 전까지는.
어, 그러면 다이아 아니야, 아직?
<laughs>
저단 다이아, 저단. 응, 응, 응. 일단 <laughs> 일단 저단, 저단.
윤희, 윤희 비실게.
응, 응, 응. 저단, 저. <laughs> 아, 르르 연서 해줘. <laughs> 르르, 귀여우니까 연서?
아, 바로 연서. <laughs>
와, 신난다. <laughs>
그거 아직 안 했는데 알고 있는구나.
아, 이거는 너무 유튜브에 너무 막 돌아다니는 거야, 그쵸?